그 계시록에 나오는 그 성령님에 대해서 어, 세 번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 계시록에 대해서 처음 얘기하면서 어, 일곱 교회, 일곱 교회 한 교회 한 교회마다 성령님이 부탁하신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일곱 번째까지, 오늘은 이제 네 번째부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 포괄해서 그 부분만 성, 그 계시록에서 성령님의 활동에 대해서 여기 말고도 있긴 있죠. 근데 이게 뭐, 왜 중요하냐면은 그 히브리어는 모든 그 아주 그 중요한 그 뭐 진리를 담고 있는 것은 창세기에서부터 계속 흘러내려오거든요. 줄기가 있단 말이죠. 줄기가 있기 때문에 아, 성령님을 이해할 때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가, 그런 개념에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조금 너무 저한테 시간 제한을 좀 안 하신 게 좀 그렇고, 우리 가네이라 선생님이 더 이제 그 뭐 좀 집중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이 있고, 이제 그걸 하려고 준비를 해놨어요. 왜냐하면은 그래서 그 옛날에 지난번에 제가 그 뭡니까 고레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잖아요. 그것도 그 이후에요. 예, 그 배경을 쫙 배경을 깔고 그 말씀을 해드려야 그 이해가 가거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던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던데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주변 상황을 얘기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하면은 빨리 이해가 되고 질문할 것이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제 어, 기록한 순서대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공부하는 방법, 어, 히브리어 공부하는 방법으로 일단 맨 밑에 보니까요. 맨 밑에 오 번에 교회들에게 그런 말이 있어요. 교회들에게라고 하는 말은 좌측에 어근 그래가지고 케힐라, 케힐라 하면 이거는 우리 한국에서 이제 주로 사용하는 건 교회지, 교회. 교회. 근데 교회라고 하는 건 뭐가 교회냐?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교회인가? 아, 그 교회 크더라. 그래. 그 교회 큰데 가보니까 한, 한 이십 명 모였어. 근데 그, 그 옆에 보니까, 아, 조그만 교회더라. 가보니까 한 삼백 명 모였어. 그럼 어디가 더 큰 교회예요? 교회라고 하는 거는 건물을 교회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건물을 교회로도 쓸 수 있고, 이게 예배당 그게 좋아요. 옛날, 옛날식으로. 예배당 그러면 이제 근데 교회 그러면 이 교회라고 할 때 이 케힐라인데 이 원래 원어의 의미는 한문식으로 뭐죠? 그, 그것도 교회 그렇지만은 우리나라에서 개념은 그러니까 케힐라라고 하는 거는 그 회중 혹은 모임, 그런 거 모임 뜻이 모임, 그리고 총회나 교회나 어떤 대회, 또 집회, 그것은 광야에서 하든지 뭐 바닷가에서 하든지 관계가 없어요. 거기가 교회인 거예요. 그 사람, 그 모인 사람들이. 근데 이제 건물이라든지 어떤 이런 곳으로 우리가 뇌리에 새겨져 있으니까. 예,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것을 어근인데 오 번에 보니까 교회들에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라크일로트 그랬습니다. 근데 라크일로트 맨 라라고 하는 오자 같은 거, 그건 라, 라, 리을인데 수평으로 이렇게 하나 갔으면은 아가 돼요. 그래서 라, 라. 그리고 라힐로트 맨 뒤에, 맨 뒤에 작대기 쭉 꽂고 점 하나 찍은 거 있죠.
로트. 예.
거기서부터 두, 두 개는 오투에서 복수명사예요. 그러니까 교회들이죠. 교회들. 예, 그래서 라크일로트 이렇게 일반적으로 공부 비슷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맨 위에 보니까 오젠, 일본에 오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힐로. 힐.
오젠. 오젠이라고 하는 것은 귀, 귀. 그러니까 이쪽 오젠, 또 이쪽도 오젠, 그래요.
오수.
이게 두 개는
오수.
그렇죠. 오즈나임 그러죠. 오즈나임, 양쪽 귀, 두 쪽 귀, 이런 얘기죠.
오수.
그러니까 귀, 귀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단어 공부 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보니까 오즈네카 그랬어요. 오즈네카 그러면 이거는 남자 그럴 때 말이에요. 너는 네 귀, 너, 너의 귀. 옛날 말로 하면은 니년의 귀 그러면 여자의 귀고, 니놈의 귀 하면 남자의 귀죠. 근데 요즘 말하면 욕 같으니까 어쨌든 간에 오즈네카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너 그러면은 남자에게 하는 말. 그 다음에 좌측에 보니까 오즈나이크, 나이크에서 크 이렇게 되면은 점 두 개 이렇게 찍혀주면은 너 그런데 그는 어떤 너냐, 남자냐 여자냐 하면은 여자다. 네, 그런 얘기인 것이죠. 귀 얘기를 하는 것은 예, 그 밑에 줄 보니까요. 밑에 줄 중간쯤 보니까 참고라고 하는 데를 발견하시면 세마 옆에 예, 참고 마태복음 십삼 장 구 절에 예, 그래서 미라고 하는 게 있어요. 미. 그러면 미라고 하는 건 누구 그 말이죠. 근데 이제 다, 뭐 문장에서는 뭐 누구라도 누구거나 누구든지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어 하나만 했을 때는 누구 그 말이에요. 누구. 이 누구라고 하는 말이 있다. 저 위에서도 한번 얘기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샤마임, 아, 사, 샤마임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이제 그 나온 거죠. 네. 그리고 여기서 에, 그 맨 밑에 조금 전에 교회들에게 써 있을 때 그 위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런 게 있죠. 엘로힘. 그 다음에 메라헤페트 그러면 운행하시니라 그런 말이 있죠.
예.
그거하고 바로 윗줄에 좌측에 보니까 루아흐라고 하는 성령이라고 하는 그 말이 있죠.
멜로. 네.
그것과 그, 그, 그 우측에 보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그, 그 하반절에 그 성령님에 대한 얘기를 이게 이제 표현하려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우와. 음.
이제 그럼 이것이 이제 좌측에 있는 일 번에 이게 루아흐, 그다음 루아흐 하면 성령님 이제 그런 말이죠. 성령님인데 문장 속에서 어떨 경우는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던 것처럼 영 그러면 우리나라는 영이면 사람의 영도 있고 하나님의 영도 있고 악령도 있고 선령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앞에다 뒤에 뭘 붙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요. 루아흐면 다 성령님이 아니고 그렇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루아흐라고 하는 것과 그 아랫줄 맨 오른쪽이에요. 맨 오른쪽이면 쿨람, 이제 쿨람 그랬습니다. 쿨람. 그러면 쿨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원래 콜에서 나온 겁니다.
올.
콜, 콜 하면은 뭐 모두, 전혀 뭐 이런 것이죠.
모든 것.
전혀 그런 것이고 다 우리 제일 쉬운 말이 우리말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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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끝나는 거예요.
음, 함께.
콜, 예. 그다음에 어느 사람 뭐 그러든지 전부 뭐 온통 뭐 모두 이런 포괄적으로 한 그런 뜻인 거죠. 그 뜻에서 나온 것인데 이 쿨람 이렇게 이제 모음이 바뀌고 맨 뒤에 네모가 있죠. 예? 우리도 네모가 미음이지만 히브리어도 네모면은 다 미음입니다. 쿨람. 그러면 이 쿨람과 바로 이쪽에 일 번 좌측이에요. 루아흐. 이제 해, 어, 사도행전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나온 성령 충만 나오는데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기를 성령님 하면은 사도행전 이 장을 이제 들먹이거든요. 근데 그것은 또 일 장 팔 절이라든지 성령이 임하시면 그런 말씀도 있고 하니까 이것과 이제 한 문장으로 만들었을 때, 예, 루아흐 쿨람 그러면 아니면 또 쿨람 루아흐 그러면 이것은 성령 충만 그 말, 충만. 여기 콜과 이렇게 콜로 이렇게 만들어진 문장이 보니까 쿨람이잖아요. 예, 충만. 우리말로 하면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불러 불러.
음,
예, 그렇게 이제 그 이해를 하면서 성령을 좀 이해를 하면서 그 다음에 그 일 번 어, 루아흐하고 바로 오른쪽에 신은 그런 게 있죠.
예,
그 색깔하고 그 아랫줄에 보니까 예, 쿨람 좌측에 엘로힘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메라헤페트가 있어요. 엘로힘, 메라헤페트.
음,
그것을 메라헤페트라고 하면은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 번역이 잘 돼야, 예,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갖고 왔어요.
음,
이건 그림 그리면 시간이 걸리니까 하나님이 그 지금 가운데 있는 그 원, 저 동그라미는 이제 이 피조세계라고 보면 돼요. 피조세계. 피조세계고 위에서는 뭐냐면은, 에, 하나님이 이렇게 온 우주를 피조세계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런 모습을 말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도 암탉이 그 병아리를 그 또 아니면 또 다른 것에 보면 날짐승이 알을 품듯 뭐 이런 개념들이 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메라헤페트라고 하는 그 말은 그 품으심이라, 품으신 거예요. 이렇게 우주를 품듯이 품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단어가 모든 히브리어 성경의 단어들이 요 단어가 나온다고 하면 전부 다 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운행? 하나님은 돌아다니시는 분 아니거든요. 네, 우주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운행할 곳이 없어요. 네, 그런 개념인데, 그래서 요 단어를 읽은다면은 배 이 번 바로 위에 그 성령 옆에 베루아흐 엘로힘 메라헤페트, 그래야 문장이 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베루아흐 그러면 그 신으신데, 근데 이 베루아흐 엘로힘이 안 나오면 무슨 영인지 몰라요. 베루아흐 엘로힘이 아니고 베루아, 루아흐 사탄 그러면 달라져 버린 거죠. 베루아흐 엘로힘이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지난번에 한번 그랬죠. 잠언 얘기하면서 잠언에 보니까 루아흐가 혼, 그죠? 그러니까 악한 영의 혼도 루아흐, 또 선한 영의 혼도 루아흐. 루아흐인데 우리 번역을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런데 저걸 홀도 해가지고 히브리어 가르친다는 분들이 하는데 그걸 잘 모르니까 거짓말이 아니라 모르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런 분들이 많단 말이죠. 예, 그렇게 하게 되면 배운 사람들도 그렇게 써먹거든요. 그런 식으로 할, 인용을 하고. 예, 그런데 그러니까 베루아흐 엘로힘 메라헤페트 그랬는데 하나님의 영이 그 말이죠. 여기는 신은 이렇게 번역해도 안 되죠. 예, 하나님의 영은 좀 요즘 성경 보니까 그렇게 번역된 데가 있더라고요. 어, 하나님의 영은 그렇게 된 성경책이 있어요. 예, 조금 더 가까이 가는 거죠. 예, 히브리어 영향이죠. 예, 그러면 메라헤페트가 뭐냐? 메라헤페트라고 하는 단어는 좌측에 보니까 어근 해놓고 라하프, 라하프라고 하는 그, 어, 어근, 이 어근을 사용하는 거죠. 이 어근을 사용하는데 이 라하프라고 하는 어근은 무슨 뜻이냐면은 떨리듯이 이게 품는 걸 말하죠. 그 다음 흔들리듯이, 너풀거리듯이, 이것을 알을 품듯이, 여러 가지로 말하지만 포괄적으로 말하면 품는 거죠. 안는 거죠. 무엇을? 피조된 세계를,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들을 그분은 품고 계시는 것인데, 그것은 언제까지냐면은 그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계획하신 목적이 있어요. 창조 목적이. 그 창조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인데, 그래서 맨 앞에는 그 매가 색깔이 좀 다르네요. 그 메라헤페트에서 매, 이거는 이제 분사 능동이라고 해서 계속하다 이거. 언제까지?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리고 목표는 뭐? 타부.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알아듣신 분은 이제 들으신 거죠. 그래서 메라헤페트 문에 그렇게 번역을 하고 우리 이해를 하면은 다른 데도 이해가 이제 쉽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태초라고 번역했을 때는 그 자리밖에 없어요. 태초라고 하면 그 베레시트인데 거기에 성경이 많이 나와요. 다른 데서는 전부 다 이렇게 장자, 첫태생 뭐 이렇게 번역이 돼 있고 첫 이게 예? 근데 창세기 일 장 일 절만 이제 태초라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태초 가지고 말하면 다 이제 원어를 좀 아는 사람들은 좀 안 배운 사람이 말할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은 그 사람 시골에 있다는 사람이지. 예, 왜냐하면 줄기가 있고 구단의 법칙이 있듯이 다 법칙이 있는 것이거든요. 예. 또 마찬가지로 이 메라헤페트라고 하는 것도 그런 개념에다가 예, 나 그 품는 거, 알을 품듯이 우주를 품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 하나님이시죠, 그분이. 그 영이 품고 계시는데 목표는 뭐냐? 바로 타부고, 그 다음에 앞에 매는 분산 운동으로서 계속 하는 거. 언제까지냐? 목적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품고. 그러니까 한번 품으신 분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메라 헤페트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품으심에 들어가 있다고 하면은 에, 안 놓으시는 거예요. 절대로 안 놔요. 근데 지가 나가면요. 병아리가 엄마가 품으려고 그랬는데 병아리가 도망가버리면 할 수 없죠. 그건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을 그분을 품으시고 절대로 내치지 않는 분이신데 자기가 도망가면 그것도 붙잡지도 않으시죠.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쿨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맨 위에 이제 일 번에 오, 저기, 오즈나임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그 밑에, 그 밑에 줄. 그 다음에 칠 번에 보니까 들을지어다 했을 때, 예, 그 이세마 그랬죠. 이세마. 그러니까 들을지어다. 근데 그 좌측에는 어근입니다. 세마, 세마 하면 들어라, 어, 순종하라, 들어, 들으라, 뭐 이렇게, 어, 그것이 이제 어근이죠. 녹색이 어근입니다. 그러니까 듣는다고 하는 개념을 우리가 소리로 듣는 그런 개념과 비교해서 지난번에 한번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뒤에서 매일 장난치고 있는 학생을 딱 지목하면서 너 일어나! 그럼 안 일어나. 이러면서 안 일어나? 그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너 말 안 들어? 말 들었잖아. 말 들었는데 앉아! 너 앉아! 안 앉아? 말 안 들어? 아니, 듣기는 열 번 들었는데 그 들었다는 게 아니에요. 일어서! 그럼 일어서야 되고 앉아! 아마 앉아야, 그러니까 소리는 뭐 들었, 네, 알았습니다. 들었습니다. 그렇게 필요 없죠. 지가 행동으로 서든지 앉든지 이렇게 그 지시를 따라야 그것이 듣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다 그러면 옛날에도 우리 조상들이 그래요. 너 천자문 읽었느냐? 그래요. 그러면 오늘 아침에 처음으로 한번 읽어봐, 읽어, 읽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 읽었습니다. 그러면 왜 봐? 그래.
왜야? 옛날에 우리가 읽었다는 건 그 책을 다다다다 외웠으면 그걸 외다, 어, 읽었다고 그래요. 근데 요즘처럼 아, 뭐 빈둥빈둥 놀다가 이제 그날 책 한, 저, 뭐야, 한 시간 쭉 읽고 왔어. 너 읽었어? 그러면 그 안 읽은 거거든요. 들었다, 안 들었다, 읽었다, 안 읽었다. 이런 개념이라 이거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그 다음에 그 칠 번 쉐마 들어라 그 옆에 좌측에 마태복음 십삼 장 구 절이 있습니다. 참고로 했어요. 미, 그 번역을 안 한 거죠. 미 그랬습니다. 미라고 하는 거는, 에, 누구, 누구 뭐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그 바로 했습니다. 누구라도 누구거나 누구든지 그 말이죠. 누구든지. 근데 이걸 번역을 안 하고 이제 번호 써놓은 것만 썼습니다. 우리 말식으로 하면은 일 번, 이 번 맨 뒤에 좌측에 삼 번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아세르하고 어즈나임, 어즈나임 조금 전에 연습했잖아요. 바로 위에서 귀, 양쪽 귀, 로, 에게, 그에게는 뭐 그렇게 하고, 어, 리세모아 그랬으면 들었지, 뭐 들은 것 이렇게 할 때 이런 것들을 번역을 안 했다 이거죠. 번역하자면 그 밑에 그 글자들이고, 번호 있는 것만 얘기하냐면은 일 번 귀 있는 자는 그랬죠. 귀 있는 자는 귀 이 번의 자는이죠. 좌측에 보니까 이세마 그랬어요. 이세마 그러면 들어라. 이게 귀 있는 자는 들어라 하시니라. 예. 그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마하고 관련이 있다 이거죠. 칠 번에 예. 이세마, 이세마 하면 들어라. 어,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들을지어다 이거 하는 것이 귀로 듣고 있, 있지 말라는 거예요. 들었으면 어떻게 해요? 순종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히브리어 사전 그 자체에서도 그 순종하라 그런 뜻이에요. 순종하라. 들었다고 하면 내가 귀로 들은 것과 관련 없죠. 귀로, 귀로 못 들었어도 그분의 의도로 알아서 따르면은 그게 들은 거예요. 그것을 이렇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계시록은 이제 여기서는 뺐어요. 저 뒤에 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뭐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카존, 아, 카존 하면 이제 아, 계시록인 것을 알아봐 버리자. 여기서 공부하신 분들은 그, 그 얘기죠. 카존하고 계시록 예, 이 장 이십구 절을 했고, 그리고 똑같이 그러니까 일곱 교회에게 다양하게 그 하나님 지시를 해요. 이렇게 뭐 이 교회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하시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 뒤에 계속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일곱 교회에게 각 교회마다 항상 귀 있는 자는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계속 당부를 하시는 것이군요. 근데 뭐 그러냐면 다섯, 어, 네 번째 교회한테도 다섯 번째 교회한테도 여섯 번째 일곱 교회 모든 교회에게 일곱 모든 교회에게 반드시 귀 있는 자는 들으래요. 그 귀, 귀 있는 무슨 귀 여기?
명령이 내리면 따르는 귀죠. 순종하는 귀죠. 서라면 서고 앉으라면 앉고 그것을 말하는 거지. 들어라 그러면 듣기 그만만 들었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명령은 그냥 이게 모른 척 해버려. 그럼 못, 못 들은 거거든. 안 들은 거거든. 예, 그러면 징계가 오는 것이죠. 이제 그런 개념으로 얘기하면은 쑥 지나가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귀 그랬습니다. 귀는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양쪽 귀도 있고 한쪽 귀도 있고 오즈나임, 그러니까 오젠이 어근이라는 거야. 일 번에 오젠. 그리고 귀는 그 다음에 이 번에 가면 이 번은 그 아랫줄 맨 우측에 보니까 로 이걸 갖다 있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음, 이렇게 해도 약간은 되지만은 뭐 좀 그렇게 번역을 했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일 번 옆에 아세르, 아세르. 아세르가 여러 번 나와도 여기만 번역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자는 그랬어요. 귀 있는 자는 아세르, 뭐뭐한 자에게, 뭐뭐한, 뭐뭐한 자와 함께 뭐 이렇게, 이게 비슷하게 이제 번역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귀 있는 자는 그러면 사 번으로 갑니다. 그 밑에 줄 삼 번 밑으로 쭉 한 칸 건너서 내려오면은 성령이 그랬습니다. 하루아, 예, 하루아흐. 하루아흐는 아까 메라헤페트에서 나오는 것처럼 루아흐가 어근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영이 그렇죠. 하나님의 영이. 그리고 성령이라고 했고 왜 앞에가 하정관사를 하나 붙였습니다. 하정관사, 하, 하관사. 그래서 좌측에 녹색으로 루아흐 앞에 좌, 또 좌측에 그가 있어요. 그. 예, 그 성령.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은 하루아 그러면 구태여 번역하자면 그 성령, 그 영. 어떤 영? 그. 맨 앞에 그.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오는 그 영. 예, 그 영. 그, 그 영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 그 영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었거든. 하나님의 영일 때. 그래서 성령이 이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하가 정관사. 그러니까 하가 있거나 말거나 루아흐는 영인데 이게 어떤 영이냐? 그것이 사람 영이냐, 귀신의 영이냐, 악령이냐, 선영이냐, 그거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 영 바로 이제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 성령이 하면서 바로 이제 밑에 맨 처음에 했던 거예요. 성령인데 하루아하고 그 다음에 라퀼로트 그래서 라퀼로트 그러면은 아, 교회들에게. 교회들에게는 어떻게 됐어요? 케일라의 복수라고 그랬잖아요. 케일라는 교회고 모임이고 회중이고 뭐 다중 뭐 이런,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지만은 맨 밑에 오트가 있어. 그러면 이것은 이제 복수니까 교회들에게 이렇게 잘 번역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맨 좌측, 이제 바로 위에 맨 좌측에 보니까 오메르 그랬어요. 창세기 일 장 여러 번, 여러 번 얘기가 나왔어요. 바이오메르, 바이오메르. 그런데 거기 이제 오메르가 말하다 그 말입니다. 말하다, 뭐 혹은 우리말로 가로되, 이르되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내용이죠. 예, 그래서 이, 이, 이게 이제 칠 번으로 가는 거죠. 예, 맨 윗줄에서 밑에 두, 이, 두 번째 줄. 예. 네. 그러니까 교회들의, 뭐, 교회들에게 할 때는 우리 자신을 일컬어야 되고 그렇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예. 예. 하시는 말씀을 칠 번에 이세마 그랬습니다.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아까 쉐마 얘기했으니까. 그러면은 오늘 그, 저 간추려서, 예, 그 듣다, 아니, 아니지. 성령님에 대한 그 저 일부를 다 마쳤습니다. 자, 오늘 끝납니다.
감사합니다.